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대전광역시 대덕구 신탄진동에 위치한 숙성고기 전문점 내동집입니다. 가게에 들어와서 돼지 한근 세트와 차돌박이를 주문하자 계란찜, 된장찌개, 쫄면과 각종 밑반찬들이 정말 푸짐하게 준비되고 차돌박이와 돼지 한근 세트가 준비됩니다. 차돌박이 150g 14,900원. 딱 봐도 맛이 없을 수 없는 차돌박이의 컨디션 훌륭합니다. 바로 불판 위에 올려서 비어있는 속을 채워줍니다. 삼겹살, 목살, 갈매기, 껍데기로 구성된 돼지 한근 세트 33,900원. 가성비 좋게 구성된 돼지고기 세트, 불판 위에 삼겹살도 올리고 목살도 올립니다. 서비스로 주신 쫄면을 잘 비벼서 잘 익은 고기를 쫄면과 함께 먹고 상추쌈을 해서 먹고 버섯과 함께 먹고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갈매기살과 돼지 껍데기도 불판 위로 올립니다. 갈매기살도 참 맛있지만 이 녀석 두툼한 돼지 껍데기, 이 녀석이 정말 별미입니다. 참 기분 좋게 신선한 고기를 맛있게 맛볼 수 있는 대전광역시 신탄진에 위치한 내동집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